안녕하세요. 김상순 티비입니다. China진풍경 백열한 번째는 북경의 사이버경찰편입니다. 이미 잘 아시다시피 지난 칠월 일일부터 중국에서는 반간첩법 개정안이 발효되었습니다. 중공은 이제 자신들의 잣대로 마음대로 해석하여 중국이든 해외에 있었든 상관없이 단지 중국의 국가 안보와 이익에 반하는 행위를 한 사람들에게는 언제든 반간첩법으로 적당한 시점에서 처벌할 수 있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법을 들여다보면요, 국제법보다도 상위법으로 적용될 수 있고 중공이 통치하는 중국 영토가 아니더라도 해외에 있어도 중공이 생각할 때 중국의 국가의 안보나 이익을 해친다는 구실로 필요한 시점에 언제든 처벌할 수 있다고 우기기 시작한 겁니다. 한마디로 말도 안 되는 개가 짖는 소리죠. 네. 자, 이건 중공이 결국 깡패 국가라는 것을 스스로 드러낸 셈입니다. 아니, 어찌 보면 깡패도 룰이 있으니까 이건 양아치 국가라는 것을 스스로 드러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홍콩의 국가보안법과 늑대전사 외교에 이어서 이제는 반간첩법으로 중공은 스스로 세계 패권을 쟁취하기 위해 숨겨놨던 발톱을 그대로 다 드러냈습니다. 국제질서와 국제법을 무시하고 반간첩법이 인류의 최고 상위법이 된 것입니다. 법은 누구를 위해 존재합니까? 법의 근본적인 존재 취지와 목적도 모르는 것들이 통제와 체제 유지에만 혈안이 되어 국제 양아치 망나니 짓을 서슴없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공이 주장하는 반간첩법 시비에 걸리지 않도록 하려면 첫째는 중국 내에 있는 주재원이나 유학생, 출장자들은 무조건 중국의 인터넷에서 아무것도 검색을 하지 말아야 하며, 둘째는 중국 내에서는 어디에서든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지 말아야 하고, 셋째는 핸드폰의 어떤 사진이나 동영상 각종 문건도 하나도 보관하지 말아야 하며, 넷째는 중국에서 중국인들과 만나거나 에스엔에스로 문자나 음성소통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또한 다섯 번째는 중국에 평생 가지 않으려는 사람들을 제외하고 중국에 뭐 출장이나 심지어 잠시 여행을 가고 싶은 분들은 해외에서도 자국에서도 뭐 우리 같으면 카카오톡이나 뭐 텔레그램 등등의 에스엔에스로 중국과 관련된 사진, 동영상, 문자 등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이런 것들을 어기면 중공이 판단해서 간첩, 반간첩법으로 징역 삼 년 이상의 무기징역 또는 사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간첩 행위를 하였다고 중공이 판단해서 조사를 했는데 만약에 간첩죄가 성립되지 않다 하더라도 반간첩법에는 처분이 가능하다는 조항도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예. 한마디로 뭐 그냥 지 맘대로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자, 중국의 사이버 경찰은 몇 명이나 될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국가안보와 관련된 문제니까요. 그런데 한 중국인이 북경의 사이버 경찰과 나눈 대화에서 느낀 점을 인터넷에 올렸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사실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북경의 사이버 경찰은 몇 명이나 될까요? 원언과 번역 자막으로 보시죠.
现在只要提他就不行，你提谁都行，就是提他绝对就是犯毛病。现在什么时期你不知道吗？我说我知道，但是我没想到能敏感到这个程度。那个先生可能跟我也聊开了，晚上也是无聊，在晚风中又点起了个小烟卷。你以为我愿意上这儿来呢？你以为我愿意干这份工作呢？你说我们多少大案要案都破不了，每天拨出大量的警力就监着老百姓怎么说话，看看老百姓谁又议论他了。你觉得我不累吗？你知道今天我审的你是第几个人吗？第八十个。我说八十个民警同志，就是咱全北京聊他的人就就八十个，不可能吧？每天不定得有多少人议论他呢？他说你知道咱北京现在有多少网警每天就是干这份活的吗？我说有多少个人？他说两万五千人。我们的系统是有大数据监控的，一旦你涉及到敏感词，就立刻推送到我们人工部门。我们人工部门经审查之后，决定是对你采取什么样的措施。有两万五千人此刻在干着这份工作，仅一个北京就他妈两万五千个人干这件事情，那全国呢？我终于知道咱们国家每年那一万亿的维稳经费压花到哪儿了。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정말 어이없고 황당한 일들을 중공은 당연하게 말하고 당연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이 지금보다 더 큰 힘을 만약에 가지게 된다면 인류는 한족이 중심이 된 중국 공산당 당원을 인류의 지배 계급으로 두고 나머지 모든 민족과 모든 사람들, 이 모든 인류는 중공의 노예로 살아야 합니다. 비록 늦었지만 지금 미국과 서구 사회가 단결해서 중국 공산당을 제재하고 노예로 살 수 있는 무지한 중국인들을 민주화하려고 애쓰는 것은 아, 지금 현재에서는 올바른 아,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류의 평화는 중공을 멸공시킬 수 있는지 여부에 지금은 달렸다. 이렇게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와 관련된 보다 상세한 내용은, 중공의 반간첩법과 관련된 상세한 내용은 내일 칠월 팔일 한 달 만에 다시 개지, 어, 재개되는 생방송 토요소통에서 어, 함께 더 상세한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시죠. 아, 참 한숨밖에 안 나오는데요. 어떻게 이런 생각까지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것을 국제사회에 이렇게 뻔뻔하게 할 수 있는지 참 아무리 생각해도 아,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예. 더구나 저와 같은 학자들이나 혹은 기자들, 또 뭐 컨설팅 회사나 또 대기업에 계신 분들, 기획자들, 이런 사람들은 중국에서는 이제 더 이상 살 수가 없게 생겼습니다. 예. 모든 연구나 업무 자체가 반간첩, 간첩법으로 언제든 걸릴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예. 댓글로 좀 소통을 하시죠. 예. 에스엔에스 공유, 구독, 알림, 좋아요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토요일 날 생방송 토요 소통에서 좀 더 상세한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갑하지만 참 웃음밖에 안 나오는 양아치 집단들의 정말 양아치 망나니 같은 행동을, 예, 그리고 그것을 법으로 정해서 어, 법을, 법으로 하겠다는 그 발상 자체가 참 가소롭습니다. 네. 인류의 공적이 된 중국 공산당 멸공해야 됩니다. 자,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소통하시죠. 에스엔에스 공유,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